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현대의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구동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제가 이 차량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모든 서비스를 다해서 완벽한 상품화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휠 복원, 유리막 코팅, 실내 크리닝까지 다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 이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해서 시운전하고 문제되는 부분 정식 서비스센터 차량 입고하여 차량 전체적인 점검을 받았습니다. 자, 정비 내역서 영수증 나갑니다. 이런 부분들 구독자분들이 정말 믿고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도 일반 서비스센터가 아닌 현대 제네시스 본사에서 운영하는 제네시스반의 전담 입고하여 차량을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까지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현대 제네시스반이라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현대 본사에서 운영하는 서비스센터입니다. 자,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장점은 동일 차종만 정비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숙련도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일반 블루핸즈에서 작업을 못하는 부분까지 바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현대 제네시스 하이테크반입니다. 자, 여기는 팔 주 단위로 예약하기 때문에 굉장히 예약하기가 어렵습니다. 시간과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전문, 전문성을 갖춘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을 굉장히 많이 투자했는데, 웬만하면 제가 현대 제네시스반의 차량을 전부 다 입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전, 전체적인 점검을 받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숙련도 좋은 분들이 이렇게 만지셔야 차량에 대한 꼼꼼한 안전함을 더욱더 약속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런 부분 때문에 상품화 시간이 조금 더 드는 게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한 차, 깨끗한 차를 판매하고자 노력 많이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럭셔리 등급이지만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냐면은 컨비니언스 패키지, 시그니처 컬렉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랑 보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는 부분들까지 빠지지 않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너무나 좋아하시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식 개선형 모델의 전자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가 탑재됐고요. 옵션 또한 풍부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세단의 자존심이죠. 바로 블랙바디입니다. 지금 보신 대로 이 차량을 제외하고도 옆에 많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들 많이 갖고 있습니다. 뭐 이쪽 뒤쪽 가려져 있는 거 있고 다른 쪽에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라이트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약 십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본닛 상태 보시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전면부 제네시스 엠블럼 아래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와 함께 레이더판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은 신품처럼 다 복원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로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고요. 자, 검정색 차량인 만큼 더욱더 상품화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세단의 자존심이죠. 블랙바디. 그리고 오늘은 관리하기 너무 편한 검정색 시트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색깔, 색깔 들어간 건 아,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 하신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고요. 자, 휠 깨끗하죠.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성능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삼 점 삼 터보에 삼백칠십 마력 하는 고성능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자, 다이나믹한 운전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고요. G 구십 AWD 전자식 사륜까지 들어가서 항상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버튼 한 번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 내부 또한 보시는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안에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다 맞췄습니다. 실내 클리닝 하게 되면 이 안에 시트, 바닥, 천장, 트렁크까지 다 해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일반 세차와는 다른 세차의 퀄리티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차지만 상품을 최대한 깨끗하고 안전한 차 판매하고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다 항상 모든 차량을 서비스센터 입구에서 정비하는 게 구독자분들 생각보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많은 시간과 노력, 투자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만큼 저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차에 대한 어느 정도 지식적인 부분도 많이 있어야지 이런 부분들도 에이에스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르시면은 엔지니어분이 아, 괜찮아요 라고 하면 일반 분들은 그래요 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문제되는 부분은 항상 지적해서 엔지니어분한테 반박을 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가서 이렇게 다 점검을 받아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더 구독자분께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되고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가죽 상태 보십시오. 주행거리가 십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가죽 컨디션 너무나 좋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시그니처 컬렉션이 들어서 퀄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과 착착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차선 이탈은 보험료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그 다음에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좌측, 우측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약 십만 칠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의 warranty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로 종료가 되고 있고요. 기간으로는 약 십 개월 정도 아직 에이에스가 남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식 서비스센터 하이테크반에 입고해서 차량 점검을 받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유리막 코팅서 보증서와 함께 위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필러하고 천장에 흡연적 전혀 없고요. 자, 유보 가능한, 아, 유보란다. 블루링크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프리미엄, 이 시그니처 컬렉션에 들어가서 이런 부분들이 리얼 우드로 들어갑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죠. 그리고 around view 화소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프로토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 parking, around view, 전방 감지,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까지 다양한 모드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평상시에 이렇게 에코 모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이에스 버튼, 그 다음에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조석도 이렇게 삼 단 통풍 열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과 함께 후석 전동 커튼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석 전동 커튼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이 시트 컨디션 보십시오. 굉장히 깨끗하지만 한 번 더 클리닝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안에 이렇게 콘솔 수납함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수납함에는 이렇게 사용 설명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참고하실 거 좋습니다. 그리고 조석에 메모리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보시면 자, 실내 조명 이렇게 ambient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색깔은 지금 Sunrise Red로 해놨고요. 지금 그 다음에 구독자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 보신데 뭐죠? 지능형 헤드램프. 이십일 년식을 찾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convenience 패키지 들어갔죠. 이 차석은 또 뒷좌석이 편리한 컴포트 패키지와 함께 시그니처 컬렉션, 착좌감이 너무나 좋은 컴포트. 이 럭셔리 등급에서는 이 추가 옵션이 안 들어가면 이 전동 커튼이 없습니다. 이게 보신 대로 이중접합 창글라스하고 함께 이 여름철에 더울 때 이 전동 커튼 없으면 안 되시겠죠. 이렇게 햇빛 가리개. 자, 이렇게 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럭셔리지만 굉장히 옵션을 많이 추가해 갖고 프리미엄급 럭셔리 이상급으로 옵션이 좋습니다. 지금 가죽 상태 보시죠. 굉장히 주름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통풍 시트, 우리 가족들 모두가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는 통풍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자, 이렇게 전동 시트, 장거리 운행 시 굉장히 편리하죠. 자, 이렇게 한번 버튼 누르면 recline 기능이 해갖고 조수석이 최대한 앞쪽으로 당겨지고 뒷좌석이 이제 눕는 상태입니다. 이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랑 보시면 조금 비슷한 형태인데 이 장거리 운행 시 굉장히 편합니다. 이 앞에 시트가 눕는 거는 앞쪽 시야를 가리지 말라고 앞 최대한 폴딩이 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버튼 누르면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요로, 요 정도 옵션만 들어가면 전혀 이 G 구십에서 사용함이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장 필요한 옵션이 바로 뒷좌석 컴포트하고 시그니처입니다. 뭐 모니터하고 뭐 썬루프 이런 건 없어도 되는데 요 두 가지 옵션이 가장 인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 구독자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만 고지드리고요. 자, 여성분 아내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화장 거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옵션들 많은 것들 선호하시는데 오늘 차량은 이제 럭셔리 등급이냐 옵션이 추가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좋죠. 타이어 상태 좋죠. 아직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 또한 미없습니다. 자, 하이테크 센터바드 입구에서 차량 전체적인 점검 받았고요. 엔진 오일까지 교환해놨기 때문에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오늘 권 팀장이 이 차량 판매할 금액 자, 오늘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옵션 또한 풍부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이 차량 권팀장 판매할 금액은 사천백구십만 원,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